월요일에 그 돈복이 크게 그 터지는 그 세 띠들 간단히 그 살펴보려고 합니다. 우선 그 토끼띠입니다. 토끼띠는 풍수적으로 또 오행 목의 기운을 그 강하게 지니고 있습니다. 월요일 이 경자일진 하얀 그 주인 아래는 물의 기운이 또 강할 수밖에 없는데요. 이 물의 기운은 바로 오행 그 목이라고 하는 그 목기운을 또 성장시키는 그런 상생관계에 놓이게 됩니다. 그래서 토끼띠 여러분들은 그 월요일에 큰 그 기회의 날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. 재물운과 또 귀인의 도움을 받아서 크게 그 대박을 터뜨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그 다음 그 용띠입니다. 용띠는 그 하늘을 또 상징을 하는데요. 풍수적으로 또 강력한 그 양기운을 지니게 됩니다. 경자일진의 그 오행수라고 하는 이 물의 기운은 또 용이 그 하늘로 올라가는 그 동력을 제공을 합니다. 월요일에 또 태양 에너지는 그 용띠에게 추가적인 그 추진력까지 또 주게 됩니다. 동지달 그 초 이틀에 이렇게 그 재물운이 크게 그 상승을 하고 또 돈복이 터지는 그런 환경을 또 유리하게 용띠들은 포착을 하게 됩니다. 투자나 그 사업 또는 귀인의 도움 때문에 크게 그 금전적 이득을 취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그 다음은 그 원숭이띠입니다. 원숭이띠는 그 오행 금의 기운을 그 속성으로 가지고 있습니다. 경자일진의 오행 수라고 하는 이 물기운과 만나게 되면서 재물운을 강화시킵니다. 동지달 초이틀은 또 재물운이 자라나는 그런 시기인데요. 원숭이띠의 이런 그 재치 또 전략적인 이런 사고 때문에 원숭이띠는 그 월요일에 큰 그 돈복의 활력을 또 찾게 됩니다. 돈복을 크게 그 폭발적으로 터뜨릴 그 기회를 또 포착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그래서 월요일 이 경자일진이 하얀 그 주인 아래는 토끼띠, 용띠, 원숭이띠 여러분들 큰 그 돈복이 터지게 됩니다. 꼭 로또라도 그 한두 장 꼭 사셔야 되겠죠.